숙소에서 잘 쉬고 나왔습니다. 지금 대충 2시 정도 됐고 이제 라브리사라는 비치클럽으로 갑니다. Maybe? Yeah, it's me. Yeah. Wow, thank you. Okay, thank you so much. Yeah. Okay, I'm ready. Yeah, go. 왠지 이거 같은데? 사람들 움직이는 게? 맞네, 라브리사. 가보도록 합시다. 나오는 사람도 많고, 들어가는 사람도 많고. 아, 여기서부터 Sunday market이구나. 디퓨저도 팔고. 아, 사람 많다. 이게 일요일에만 이렇게 라브리사 입구에 이렇게 Sunday market이 열린다고 해요. 뭐 여러 옷들, 장신구들 이것저것 많이 파네요. 여길 지나야 장신구 구경보다 사람 진짜 구경을 더 많이 하겠는데?
Sir, hello. How many people of you?
We are four.
Four people, no booking?
Yeah, no booking.
No booking.
Yeah.
Your name, please?
Lucy.
Lucy. L-U-C-Y.
Lucy.
1 hour, 1 hour. I think not. Hi. It's Lucy.
Yeah.
I will show you around.
가시죠.
Bye. Okay, I will show you. But at the moment it's sunny.
쌈이.
Sunny.
오, 여기 그늘 많네요, 생각보다.
이건 그늘이 아닐걸요?
그럼 이런 데도 되지 않아요?
여기는 예약해야 되는데.
So Miss Lucy, for the beanbag we have a lounge downstairs on the beach area.
Only on the This side is on.
On the area. We take two table beanbags, and we have minimum spend it's 1,400,000. So you can spend all day for food and drinks, so 1,200,000.
600 두 자리. 그럼 여기는
Or if you need more around here, I have only next to the pool like this stay back.
How much is the limit?
We do have minimum spend 2,350,000.
아, 여기 있어요.
이건 너무 센데? 괜찮을까?
네, is it four?
Yeah, 4, 4.
네 명이잖아요.
응. 그러면
이건 두 명, is that,
One on the beach area.
이건 4명. 이것도 4명.
아, 둘 다 네 명이었어요?
어.
아, is it for four person?
4, yeah.
아, person.
컨셉을 되게 잘 잡은 것 같아요. 바닷가 구경 한번 갔다 올게요. 같이 갈래요? 아니면은 뭐
아니요, 지갑까지 들고 다니기 너무 귀찮아요.
갔다 올게요.
저기도 담아주세요.
아, 알았어요, 알았어요.
어쩐지.
오케이, 오케이. 여기가 라브리사라는 비치클럽이고요. 그제 갔던 핀스랑은 다르게 좀 가족 단위로 와서 편하게 쉴 수 있는 휴식을 위해서 딱 아담하게 되어 있는 비치클럽입니다. 막 신나게 클럽 음악 틀고 그런 분위기는 전혀 아니고요. 이렇게 소소하게 방갈로들 다 있고 수영장도 자그맣게 있고 요런 느낌? 원래는 요쪽에 있는 빈백 자리를 맡고 싶어서 좀 일찍 온 건데, 여긴 자리가 이미 다 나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저 안쪽에 테이블로 잡았고, 여기 오면은 일단 해 지는 sunset을 보러 많이들 오시죠. 이쪽 라인이 개꿀이네. 이렇게 내려가면 해변가로 갈 수 있고, 이쪽은 전부 다 빈백 자리.
Hello.
Hello.
You have stamp?
No sir.
I give you stamp in the back of the table, okay?
야, 오케이. Thank you.
Yeah.
여기 나올 때 이렇게 스탬프를 찍어 주시는데, 이 스탬프를 보여주면 다시 들어갈 수 있다고 해요. 수영 금지네. 풍경은 정말 끝내주겠지만 <laughs> 쪄 죽겠죠? 쪄 죽기 전에 타 죽을 거야. 여기 라브리사라는 이런 느낌이에요. 신나게 클럽 음악으로 쿵짝쿵짝쿵짝 하는 곳이 아니라 진짜 여유롭게 쉬는 곳, 바람 맞으면서 태양 보면서 바다 보면서 파도 소리 들으면서 그런 곳입니다. 네, 입구로 들어가 보도록 하죠.
180만 루피아 정도 산 것 같아요.
뭘 사셨는데요?
180만 루피아요? 18만 원?
80만 원. 네. 하나 한 18만 원.
뭘 산 거예요?
아니, 견과류만 사고 사니까 그냥 가득해요, 이거.
견과류만 샀는데 18만 원이 어떻게 나와요?
그 주황색 그 견과류 그거.
네, 야바 그래놀라랑 그래놀라 뭐 종류가 하나 또 유명한 게 있다고 하더라고요.
아, 유명한 거구나. 진짜, 와.
아, 이거 화덕에서 바로 나왔나 보네요.
응, 조금 이따 가서.
맛은 있다.
지금 먹어야 맛있을 것 같아요.
응, 너무 맛있어. 맛있어요?
사람 계속 들어오네요.
그러니까요.
저분 어제 핀스에서도 본 분인데.
어?
한국인인지 모르겠지만.
누구야? 흰 셔츠?
네.
아, 한국인 맞는 것 같아요.
딱 비슷한 시기에 있으면 다 만나는 것 같긴 해요. 어디 가도.
예, 안에 들어오면서 잠깐 봤는데 어르신분들도 꽤 많은 것 같더라고요.
네.
한국인분들. 오셔서 구경하시고.
아, 그래요?
네.
아, 이틀 전까지 묵었던 코스원 호스텔? 거기는 한국 어르신분들이 세 분이서 묵더라고요.
어.
여행 오신 건지.
근데 여기가 이게 한국인 많을 것 같아요.
힘을 놔두고 물속으로. 수영장이 그렇게 넓지는 않아요. 생각보다 차지 않아요?
와. 어우, 차가워. 우와. 뭐야, 계단 하고 있어. 아. 오. 우와. 오, 야. 어우, 차.
치앙마이 코코넛 마켓 떠올리는 비주얼.
그러니까요. 아직 사람이 많네. 마켓 없네? 마켓 끝났나봐요. 없네. 너무 썰렁한데? 여기 아까 다 마켓이었는데? 그러네. 5시인데. 그러니까요. 한 6시까지 있을 줄 알았더니 해질 때까지 있어야지, 이 사람들. 없네.
향수 이런 거 사고 싶었는데. 근데 이렇게 다 없어졌어. 그럼 이제 끝난 거 아니야?
굳이 갈 필요가. 백하시죠.
그럼 사진을 찍어야겠다.
<laughs> 여기 뭐야? 이런 거 못 봤는데, 아까 들어올 때?
어, 분명 이런 거 없었는데.
<laughs>
하나, 둘, 셋. 잠시만요.
나. 아까는 입구가 저기였는데 자리가 모자라니까 여기까지 다 자리를 확장시키네. 우리 먹을 거 나왔어요. 예, 아까 시킨 음식이 나왔군요. 맛있다.
아, 근데 맛있는데 다 양이 너무 적어요. 저는 어차피 돈 채우려면 많이 시켜
조금 조금씩.
저 어차피 반에 반에 반도 못 쓴 것 같은데, 그죠?
먹어야 돼요.
아까 그래서 말씀해 주신 게 여기 사람들 돈 남으면 테이크아웃 해간다고.
어?
아, 이거 테이크아웃이요?
<laughs>
어, 테이크아웃 돼요. 아, 그래요? 응.
마지막에 돈 남으면은 딱 음식 감자튀김이라도 테이크아웃 해가고.
오, 그러네.
술을 병으로 테이크아웃 해가면 되잖아요.
그러네.
저도 안 남을 것 같은데? 안 남지 않을까요?
안 남을 것 같아요.
아, 그런데 양주, bottle로 나올 수 있는 거는 양주.
계속 먹다 보면. 이제 여길 왔던 목적이 비치클럽을 오는 주요 목적 중에 하나가, 네, 주요 목적 중에 하나가 sunset을 보는 거거든요. 이제 sunset 시간에서 sunset을 보러 갑니다. 와, 이야, 따 멋있다. 야, 우와, 이 사람 봐. 해변 내려가서 봐도 되겠는데요? 응.
내려갈 길이 있어요?
와, 풍경은 예술이다. 딱 해지는 시간이 되니까 사람들이 우두우두 바다로 나와서 해지는 걸 같이 진짜 예쁘긴 하다.
아, 한 폭의 그림이다. 한 폭의 그림이야. 해가 구름 뒤로 숨었네요. 구름 뒤로 넘어가네요. 아, 이제 해가 집니다. 큰 구름 하나 없으면 딱이긴 하겠는데. 슬슬 해가 모습을 감출 시간이 됐죠. 구름이 있는 게 좀 아쉽다. 불 들어오니까 되게 예쁜데? 불 들어오니까 비주얼이 달라지네. 와, 너무 예쁜데? 불 들어오니까 전구의 조명이 다 켜졌는데 비주얼이 확 바뀌네? 예쁘다. 밤에 와요, 더 예쁘네. 와, 무슨 영화에 나올 것 같은 비주얼이냐. 밤이 되면 이렇게 예쁜 전구들이 다 켜져서 좋네요. 저는 갈 준비를 합니다. 라브리사 이쪽은 drop만 가능하고 여기 픽업이 안 된대요. Drop만 가능하대. 여기 그랩은 drop만 된대요. 픽업은 나가야 된대. 이따 봬요. 이런 게 있구나. Local transport area가 따로 있구나. 현지 택시들만 사용할 수 있는 지역이 따로 있나 봐요. <laughs> 저 방금 헤어졌던 동생들 저기 또 있다. 선생님들 여기서 뭐 하십니까? 저기가 local transfer area래요. 그래서 현지 택시밖에 이용할 수 없고 drop은 되는데 픽업은 여기 안 된대요. 그래서 나보고 걸어오래요. 네, 그래도.
얘도 그래서 그런 거. 그래서 글로 잡히는구나.
그런 것 같아요. 여기 보면은 there is local transport, Grab only drop, no pick up.
근데 저기 앞에 그래 드라이브.
그러니까 쟤네는 저기서는
저기서 잡아서
숙소에 잘 들어왔습니다.
자는 걸로 할게요. 그럼.